지금 노텐부르크에 도착했는데요. 놀라운 거는 지금 저 앞에 오토바이하고 자전거 보세요. 우와, 저는 지금까지 <laughs> 이렇게 많은 자전거가 있는 데는 처음 봤네. 오, 이야. 노텐부르크는 뭐 고층 건물이 벌써 눈에 엄청 띄네요. 어, 그리고요, 지금 이 카메라에 다 잡히지 않는데 로테르담 역이 엄청나게 큽니다. Central Station 해가지고, 와, 여기는 완전히 개발된 신도시인가요? 이렇게 고층 건물로도 가득 차 있게. 뭐, 저 M자 써져 있는 거 보면 뭐 메리어트 어, 호텔이고, 아, 요즘 세계 각국은 관광인 것 같아, 관광.
저건 메리어트.
어, 관광 산업으로 엄청나게 부를 벌어들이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니까 이런 건물들이 이제는 다 숙박시설, 뭐 호텔이나 에어비앤비 거의 그런 걸로 다 이제 개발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저기에 트램이 되게 오래돼 보이는 트램이 있고, 여기에 이 아가씨는 누굴까요? 이 아가씨는, 거인족 아가씨는 왜 여기에서 머리를 묶고 서서 저것을 쳐다보고 있을까요? 여기 봐보세요. 역. 이야. 오. 쫙 화살표처럼 돼 있고, 그 다음에 저기에 어, 엄청나게 큰 어, 고층 빌딩이 있고, 어, 이 앞으로 쭉 가보겠습니다. 과거와 현대가 교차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어, 여기는 완전 신도시네.
하루에 두 끼는 여자를 봤거든?
야, 여기가 이제 메인 스트리트인 것 같아.
먹다 보니까요, 말이 정말 많이 헛나와요.
그건 자기 뭐
지금까지 제가 노텐부르크, 노텐부르크 그랬는데 노텐부르크가 아니라 노텐, 노테르담입니다. 담. 아, 담이 들어가면 네덜란드고 부르크가 들어가면 독일인데 그걸 그렇게 또 헷갈려 가지고 노텐부르크, 노테르담. 아, 여기는 노테르담입니다. 노테르담. 노텐부르크가 아니고. 아유, 이놈의 기억력은. 예. 저기 앞에 있는 건물은요, 좀 지금 짓고 있는 건지 어쩐지는 모르겠는데 좀 특별해 보여요. 뭐 굴곡도 많고 어, 예술적으로 지은 것 같은데 뭐 하는 곳이길래 저렇게 지어졌을까? 자, 이것도 이 도시를 상징하는 뭔 것 같은데, 자, 어, 저 이와 함께 시애틀의 무시코 어, 써져 있고, 여기는 뭐 하는 건물이니 그냥 알버트 하이저만 써져 있고, 어, 이쪽으로도 뭐 사람들이 가는 거 보니까 좀 옛날 거리일 것 같고,
저게 아이맥스. 알버트 잘 가.
어, 여기 이제 알았어. 자, 이제 전형적인 네덜란드. 어우, 포 아저씨 베트남 쌀국수가 여기에 크게 있네. 가면 있을까? 아니면 수로 따라갈까? 뭐 그닥 도시가 이쁠 것 같지 않은데 여기 그냥 수로나 따라갔다 오자. 네덜란드는 수로지만. 뭐?
감자튀김.
뭐?
감자튀김 있다고. 근데 배불러서 못 먹는다.
아, 감자튀김 여기 유명한 거? 이 아저씨는 또 왜 여기에 이렇게 있는지.
여기가 차이나타운인가 봐.
아, 맞아 맞아, 차이나타운. 맞아 맞아, 여기가 차이나타운이에요. 자, 여기가 노테르담의 차이나타운이에요. 노테르담의 차이나타운. 음, 역시 글씨가 Chinese restaurant도 보이고 길상도 보이고.
아까 그래서 아까 중국 사람들, 어우, 여기 봐봐.
오,
자, 여기에 신기하네요. 글씨 보이죠?
오, 와,
어우, 분수 글씨, no, 마,
뭐라?
마, 여기 읽어봐. 이게 더 잘 보여. 어,
자기가 읽어봐. 난 안.
No, matter, 뭐라고 썼냐. 어, 아이디어네요, 이거. Fail, 문명인이 읽어야지.
아니, 나는 안 보여. 뭐라고 써있는?
에, B E T T E R, Better.
Better? Better? 여기가 다 저기까지 중국.
아, 레스토랑이 많네요. 아, 로테르담이 이 중국인들이 많구나.
저 분수까지만 봐봐.
뭐, 어, 큰 나무 하나 때문에 이렇게 수로를 바꿨네요. 야, 저 나무는 생명을 얻었네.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좀 끝난 것 같죠? 차이나타운이. 뭘 철사줄로 꽁꽁 묶어 머리 따 놓은 거네요. 머리 따 놓은 거. 아까는 분수가 크게 있는 것 같더니만 줄어들었네.
줄어들었어. 왜?
여기 좀 앉자.
이렇게 어, 풀과 함께 있는 게 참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뭐 열차 철길이라기보다는 트램 철로다 보니까 이렇게 가능한 것 같은데, 아, 우리 대한민국에도 트램을 놓고 이런 철로를 놓으면 어떨까요?
빨리. 안 돼. 안.
로테르담 중앙역인데요. 와, 이렇게 큰 중앙역 정말 오래간만에 봅니다. 와, 저 전등도 봐라. 아주 엄청나게 돼 있네. 이야, 로테르담이 엄청 큰가 봅니다.
이렇게 가.
아, 자, 우리 전광판에서 우리 거를 보고, 야, 정말 넓게 잘 돼 있어요. 이 정도는 어디에서 봤더라? 이 정도 크기는. 아, 과일도 뭐 바나나 좀 사가지고 가면 좋긴 한데 바나나가 하나밖에 없어. 바나나는 내일 사도 돼? 살 때 많을 거야. 십일 번. 참, 진짜 옛날에 독일에서 기차 타면서 헤맸던 거 생각하면, 아유, 이제는 유럽에서 기차 타는 거 하나도 두렵지도 않고 도사가 됐습니다. 십일 번.